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너의 꿈을 춤추게 하라라는 슬로건으로 펼쳐지고 있는 이천이십이 KUSF 대학농구 U-리그, 오늘 여대부 경기로 함께하겠습니다. 부산대와 전주비전대의 맞대결, 이곳 부산대 경암체육관에서 백지은 해설위원 모시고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전주비전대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노혜윤, 임현지, 최지혜, 유승화, 김미연 선수가 베스트 오로 나섰습니다. 자, 이어서 부산대학교입니다. 박인아, 황채연, 이수하, 정세현, 이경은 선수가 베스트 오로 나섰습니다. 팁오프로 출발합니다. 자, 부산대가 선공을 가져갑니다. 오, 길게 뿌려줍니다. 골밑 연결, 그러면서 두 점 성공시킵니다.
이나 선수가 이제 앞에 채연
아, 전주비전대 이 첫 득점이 언제 나오느냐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코너 쪽 자유롭게 쏩니다.
네.
석점 터집니다. 야, 황채연의 석점.
네, 선수들은 흐름을 타면 슛이 잘 들어가기 때문에 네.
오, 좋은 패스 들어갑니다.
네.
자, 일단은 포문을 열었던 전주비전대. 최지혜 두 점 있었고, 오, 여기에서 득점을 올리는 부산대학교. 살짝 들어왔다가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딥 쓰리 들어갑니다.
네. 네, 터지네요. 들어가네요.
임현지의 석점.
네.
다시 한번 바운드 패스. 오, 안쪽으로 잘 밀어 넣어줬고 레이업 들어갑니다.
어, 패스 진짜 잘 봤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부산대 선수들이 수비할 때 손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드라이빙할 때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골밑 연결 들어갑니다. Shot clock 떨어지고 있습니다. 임현지 바운드 패스 다시 한번 이어받고요. 외곽 쪽 빼줬습니다. 그리고 외곽 석점 터집니다.
와. 네, 패스 연결이 정말 좋았어요.
노혜윤의 석점, 비전대.
네.
자, 패스로 연결됐어요. 골밑 두 점. 김새별의 두 점이 터집니다. 박인아 스크린 받고 들어갑니다. 드라이브 이후에 레이업 두 점 성공.
이번에는 박인아 선수가 이제 보지 않고 혼자 끝까지 마무리 잘 해줬어요.
네.
드라이빙을. 네.
어, 좋은 드리블 이후에 다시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Shot clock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사십오 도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따내주었고 올려넣습니다.
네.
두 점 성공됩니다. 자, 일단 살려냈습니다.
공격 시간
길게 쏴보는데 들어가지 않았고 이렇게 두 팀의 일 쿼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부산대학교와 전주비전대의 맞대결, 현재까지는 아홉 점 차 부산대의 리드가 있습니다. 양 팀의 이 쿼터 경기 출발을 알렸습니다.
그런지.
그렇죠.
네.
다시 한번 밀어붙이면서 들어올리는 과정! 이야, 여기를 보여주네요.
생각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항상.
네. 김미연입니다. 김미연 올려넣는데 두 점 성공.
네.
다시 한번 황채연 이어봤고요. Middle range jumper 두 점 성공.
차분하게 항상 경기하는 거 보면 마무리를 되게 잘해주고 있거든요.
야, 그리고 살려내네요. 패스를 이어줍니다. 황채연 치고 들어갔고 점퍼샷 두 점.
네, 마무리까지. 네.
Top에서 박인아 다시 한번 코너 쪽 외곽 석점 들어갑니다. 이번에도 터지네요.
저기
임현지 중앙 쪽 패스 그리고 레이업 성공.
어, 패스 진짜 좋아요. 네. 네.
야, 기가 막힌 패스.
최진 선수가 뛰어들어오는 거를 임현지 선수가 굉장히 잘 봐줬어요. 황채연 선수가 오펜스 리바운드까지 가담해주고.
야, 이제 모든 선수들이 계속해서 좀 더 적극적인 모습 보이면서 두 점 이경은입니다.
네.
다시 패스를 이어주고 코너 쪽 석점 에어 볼이 되면서 패스로 이어집니다.
네.
Shot clock 없어요.
네.
야.
김새별 선수가 지금 제가 알-
자, 부산대학교의 공격입니다. 점퍼 두 점 깔끔합니다.
네, 마무리까지 해줍니다.
야, 김새별 상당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이번에 부산대학교의 공격 안쪽으로 밀어줍니다. 그러면서 김새별 두 점 들어갑니다. 그래도 곧바로 몸을 일으켜 세웁니다. 다행이에요. 라인 타고 들어갑니다. 골밑 두 점 그리고 and one.
네. 어마어마하네요, 오늘 김새별 선수.
야, <laughs> 야, 좀 아쉽네요.
<laughs>
자, 그러면서 역습이에요. 이경은 뛰어넣습니다. 두 점 성공.
네.
코너 쪽에서 외곽 석점 성공.
네, 들어갑니다.
노예윤의 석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부산대 한 번에 슈팅 찬스 노려볼 수 있을지 뛰어넣는데 두 점 성공.
네. 네.
백차. 이수아도 오늘 첫 득점을 마무리를 지으면서 이렇게 이 쿼터가 종료가 됐습니다. 전반전 현재 사십사 대 이십이. 자, 어, 굉장히 큰 점수 차로 경기 일단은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제 양팀의 삼 쿼터 경기 출발을 알렸습니다. 길게 뿌려줍니다. 빠르게 올라가면서 레이업 시도 들어갑니다.
네.
노혜윤 외곽 터집니다.
네. 코너를 굉장히 좋아해요.
어, 그렇죠.
네.
황채연과 비슷한데요. 골밑 들어옵니다. 두 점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코너 부근 다시 한번 밀고 들어갑니다.
네. 포스터.
바운드 패스 외곽 쪽 그대로 먼 거리 석점 성공시킵니다.
네.
박인하의 석점. 김미연 돌면서 들어가면서 뛰어넣는데요. 불발. 자, 길게 뿌려줍니다.
또 앞으로 패스. 네.
그리고 황채연 두 점 성공.
네.
야, 빠른 속공 보여줬네요. 자, 그러면서 전주비전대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김미현 길게 뒤쪽, 어우, 걸렸어요. 자, 이정은, 이정은의 레이업 두 점 들어갑니다.
네, 또 뛰어요, 부산대 선수들. 네.
김미연 짧게, 그리고 이면지 오른손으로 올려넣습니다. 베이스라인 부근. 오, 반대편 길게 잘 바라봤습니다. 그러면서 코너 석점 터집니다. 기가 막히네요.
부산대 선수들이 지금 농구를
이면지와의 매치. 자, 끝까지 볼 소유 레이업. 오!
여유 있네요. 안에서도.
아, 일단은 조금이라도 따라 붙는 의지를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점퍼 두 점 깔끔합니다. 이면지 반대편 노혜윤 살짝 흔들어 놓고 shot clock 떨어지고 있어요. 올려놓는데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양팀의 삼 쿼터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육십육 대 삼십삼. 앞서 이 쿼터 끝날 땐 사십사 대 이십이었었는데 참 점수 차이가 참 오묘하게도 이렇게 더블 스코어가 나고 있습니다.
네. 묘한.
양팀의 사 쿼터 출발을 알렸습니다. 김미연 바운드 패스. 김미연 베이스라인 타고 그대로 뱅크 샷 시도 두 점 성공.
네, 바로.
다시 한번 이번에 사십오 도 조준 들어갑니다.
네.
황채연의 석점. 이수하 다시 외곽 쪽으로 빼줬습니다. 박인아 다시 한번 이수하 여유롭게 석점 성공.
네.
김미연이 치고 들어갑니다. 드라이브 이후 레이업 성공.
네.
자, 길게 뿌려줍니다. 코너 쪽에서 이수하 석점 성공.
네.
박다정 자유투라인 부근 패스 외곽 쪽 다시 한번 계속 돌리고 있어요. 그리고 점퍼 샷 깔끔합니다.
네. 앞에 또 패스.
길게 뿌려줬는데요.
네.
볼 지켜냈고 왼손으로 올려넣습니다.
네.
길게 뿌려줬고 빠르게 올라갑니다. 역습 펼치고 레이업 들어갑니다.
네.
페이크 레이업까지 상당하네요.
굉장히 빠르게 소- 득점 성공했죠?
자, 전주비전대가 사 쿼터까지도 또 계속 어렵습니다. 사십오 도 석점 터져요.
네.
야, 정말 선수들 마음 편해지니까 그냥 다 들어가네요. 사 쿼터 시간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팔십칠 대 사십삼. 이렇게 이천이십이 KUSF 대학농구 U-리그 여대부 경기 부산대학교와 어, 전주비전대의 맞대결이 마무리가 됩니다.